자, 갑니다. 29번 수열의 극한 문제인데요. 보시면은 좌표평면 P0, 그 다음에 P1 나와 있고 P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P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0, PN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FN과 GN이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거든. 자, 그러면 가조건 문제부터 가볼게요. 가조건에서 길이가 똑같대요. 두 개가. 그럼 길이가 똑같다는 얘기는 좌표평면 한번 그려보시면은 여기가 원점이고요. 여기서 P0가 시작을 해. 그 다음에 P1이 1,0이니까, 0,1이니까 이렇게 P1 잡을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랑 그러면 가조건에다 2 대입해보면 잘 봐. P0, P1이죠. P0, P1의 길이와 P1, P2의 길이가 똑같고 수직이래. 그러면은 얘 도형이 뭐야? 이렇게 간다는 거 아니야? 그지? 자, 근데 여기서 그냥 착각해가지고 계단식으로 가나 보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P2인 건 맞아. 근데 여기서 두 가지 방향성이 생겨요. 두 가지 방향성. 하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는 방향 하나. 이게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렇게 가는 방향 하나. 이게 2번. 그래서 문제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준 거예요. 알겠지? 수직으로 가는 방향이 여기서 수직으로 가는 게 위로 갈 수도 있지만 아래로 갈 수도 있어요. 이것도 수직이니까. 그럼 얘들아 봐봐. 만약에 얘가 P2라고, 여기서 P2였잖아. 그럼 얘가 P3이라고 해봐. 얘가 P2니까. 그럼 P2에서 이렇게 갔을 때가 P3이면 이게 제일 짧지 않을까? 문제에서 원하는 건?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반대로 P3이 1로 갔어. 그럼 얘가 제일 길겠죠? 그지? 그러면 잘 봐. 최대값 구하는 게 쉬울까? 최소값 구하는 게 쉬울까? 이 문제는. 딱 느낌상. 최대가 훨씬 쉬워요. 왜 그러냐면 최대는 단순해요. 최대는 0,0을 기준으로 항상 대각선 방향으로 뻗어나갈 때가 제일 커요. 그죠? 그러니까 최대가 되는 것부터 내가 그림을 그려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가 제일 크다고. 이때가 제일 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그래서 요거 상황을 좀 나눠서 볼게요. 첫 번째 상황입니다. 최대값 상황은 이렇게 가요. 그럼 얘는 여기까지 요렇게 가면 요 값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G2겠죠. 아, 미안. F2겠죠. 이게 F2. 그 다음에 요게 F3, 요게 F4, 요게 F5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럼 얘는 뭐냐? 홀짝 규칙성 반복이에요. 홀짝 규칙 반복. 자, 그러면 짝수일 때부터 해볼게요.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는 정확하게 어떻게 가냐면 루트 2, 루트 2, 루트 2 이렇게 들어와. 되니? 그러면 P2일 때 얼마야? 루트 2. P4일 때 얼마야? 루트 2의 2배, 2루트 2. P6일 때 얼마야? 3루트 2야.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는 fn은 2분의 n 루트 2예요. 됐죠? 이게 최대. 그 다음에 n이 홀수일 때 갑니다. N이 홀수일 때를 가면 이때는 fn이, 잘 봐, 피타고라스 쓰실 건데 한 칸, 두 칸이야. 그럼 얼마야? 한 칸, 두 칸. 루트 5죠. 그 다음에 두 칸, 세 칸이야. 그럼 얼마야? 2제곱 더하기 3제곱. 그 다음에 세 칸, 네 칸이죠. 3제곱 더하기 4제곱. 됐어? 그러면 얘를 좀 이쁘게 다듬으면 지금 fn이라는 게 2n 플러스 3, 그 다음에 2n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식을 좀 이쁘게 다듬어 볼게. 어떻게 할 거냐면 요 n자리 있죠. 요 n자리가 이제 2 이상의 자연수가 들어간다고 했나요? 네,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자, 얘를 예쁘게 좀 식을 만들어 보면 그냥 대충 만들지 말고 f2k라고 할게요. F2k. 그러면 얘는 k가 1이면 2, k가 2면 4, k가 3이면 6 이런 식으로 가지. 그지? 그럼 아까 n 대신에 누가 들어간 거야? n 대신에 2k가 들어간 거야. 아까 내가 썼던 식의 2k가. 그래서 얘는 k 루트 2예요. K 루트 2. 됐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F 2k. 자, 2 이상이니까 플러스 1이야. K가 1부터 들어간다 치면. 그러면 이때는 잘 봐. 3일 때는 뭐가 돼요? 3일 때는 한 칸, 두 칸이야. 그럼 k에다 1 집어넣으면 3이죠. 그지? 그래서 얘는 루트 k제곱 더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줘요. 이게 최대값이에요. 확인됐어요? 요게 최대값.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최소값이 문제인데 최소값 상황을 다른 그림으로 그려볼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고정. 아, 요거는 요렇게 확대를 하자. 미안해. 다시 지웠다가. 어차피 그 자리에서 빙글빙글 맴돌 거라서 이렇게 좀 크게 그리고요. 여기를 0, 이만큼을 1 이렇게 잡을게요. 그리고 여기를 1 이렇게 잡아놓고 잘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고정이야. 얘는 고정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수직으로 가봤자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거든. 이쪽 아니면 이쪽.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 냅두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잘 봐. 최소가 될 땐 언제냐? 이렇게 내려오죠. 그럼 여기가 P2, P3. 그 다음에 잘 봐. 그 다음에 최소가 될 때는 언제냐? 이거랑 겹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 없어? 없죠. 이거랑 겹치면 안 된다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때가 최소예요. 이때가 제일 짧죠. 그럼 얘가 P4가 돼요. 그 다음에 잘 봐. 여기서 수직으로 가. 그럼 여기서 수직으로 간다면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똑같지. 그럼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똑같으니까 뭐 아래로 간다 해볼까요? 똑같아요. 그래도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의 최소값은 1이야. 다시 돌아와야지. 되돌아오는 구조거든. 그래서 다시 돌아와. 이렇게 돌아와. 그럼 최소는요, 결국은 요 언저리 안에서 빙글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근데 이쪽은 어차피 자연수니까 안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안에서 빙글빙글 도는 거거든. 요 안에서. 그러면 내가 편의상 여기까지는 이해됐어? 그럼 내가 편의상 1사분면만 할게요. 1사분면만. 자, 1사분면 큼지막하게 그려놓고 규칙성 찾는데 얘는 몇 칸 반복일 거냐면 여기서 출발해서 자, 여기까지 간다 치면 하나, 둘, 셋, 넷 반복이야. 그래서 반복성이 4로 끊겨요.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4n-3, 4n 플러스 2인 거예요. 확인되시나요? 규칙성이 4기 때문에 4로 나눈 나머지를 기준으로 규칙성이 반복될 거다. 요 정도 생각 가져가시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첫 번째 n이 4k 마이너스 3일 때부터 해보자. N이 4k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럼 gk는 얼마예요? gn은 1이죠. 최소값 1. 그 다음에 n이 4k 마이너스 2예요. 그럼 얼마야? Gn은 루트 2예요. 그 다음에 n이 4k 마이너스 3이야. 에이그 1이야. 그러면 gn은 얼마예요? gn은 1이에요. 다시. 그 다음에 n이 4k예요. 그럼 이때는 얼마예요? gn은 0가 돼요.
이렇게. 이게 계속 반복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다가 계산 대입해 주시면 되니까 계산 대입 마저 해보시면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까지 구해놨고요. 문제 정답은 식 바로 가겠습니다. 자, F2n 플러스 3 무슨 수? 홀수. 그지? 그럼 이거 K로 바꿔줘도 상관 있어 없어? 그다지 없겠네. 뭐 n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극한값 계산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 자리에 써지는 게 어떻게 써지냐면, 자, 저거 전개하시면 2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 마이너스죠. 마이너스니까 얘는 k 루트 2 이렇게 될 거야. 뭐 루트 2 루트 k 제곱 2k 제곱 루트라고 써줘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여기 갈게요. 밑에는 어떻게 돼요? 밑에는 얼마 나오니? 얘는? 잠깐만. 2n 플러스 3이죠? 플러스 3이죠? 여기를 n 플러스 1을 대입해야 되네. 그러면 6, 2, 9 되고 5가 돼요. 네. 하나씩 더 늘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2k 플러스 1이잖아. 근데 2k 플러스 3이라고 그랬으니까 k 대신에 k 플러스 1, k 플러스 1 집어넣어줘야 돼. 그래서 k 플러스 1 제곱 더하기 k 플러스 2의 제곱이 돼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갈게요. 밑에는 얼마예요? 바로 갑시다. 4n 마이너스 3이니까 1이네요. 그 다음에 4n 플러스 2니까 요거랑 똑같겠죠? 얘는 상수니까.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해서 계산해 주시면 답입니다. 그래서 문제 정답은 96 나오는 문제였어요. 자, 확인하시고요. 자, 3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함수 문제. 자, 요 문제는 어제 했었던 수능 30번 문제랑 같이 보시면 되고 거의 똑같습니다. 풀어나가는 방식은 어제 쌤이 설명드렸던 30번 문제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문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30번 보시면은 문제에서 fx라는 함수와 gx라는 함수가 각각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한번 써보면 fx가 얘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tx 더하기 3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x라는 함수는 exponential 2x 마이너스 a 더하기 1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야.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gx에서 fx를 뺀 것의 최소값이래요. 자, 그러면 여기 식 하나 세워볼게. gx에서 fx를 빼요.
그럼 요 식이 어떻게 되냐면 exponential 2x 마이너스 a에서 얘를 빼잖아요. 그럼 얘를 빼니까 더하기 x제곱 더 빼기 tx가 되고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써집니다. 됐니? 자, 그랬을 때 이거의 무슨 값? 최소값이야. 최소가 2가 됐으면 마이너스 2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결국 여기 써진 함수식을 내가 봤을 때 얘가 마이너스 2잖아요. 그지? 그러면은 요 앞에 써진 요만큼 뒤에 짜증구리한 거 빼버리고 요만큼을 이렇게 잡아서 놓고 요 친구의 무슨 값? 최소값이 뭐가 되도록 하면 돼? 0이 되도록 한다면 얘 최소가 0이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2를 더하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비교를 좀 해보자라는 건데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2가 되도록 하는 무슨 값? 실수 a의 값을 ht라고 하자고 그랬고 문제에서 h prime 마이너스 3분의 4를 구해보자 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러면 결국은 잘 봐. 어제 했던 거 똑같이 가볼게. A가 ht야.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 h prime 마이너스 3분의 4거든. 그러니까 얘는 h prime 표현으로 써도 괜찮지만 양변을 t로 미분했다 생각하시면은 요게 dadt가 되고요. 이게 h prime t와 같은 거기 때문에 나는 결국 음함수 표현을 빌려와서 dadt라는 것을 구하겠다라는 거는 완전히 똑같죠. 어제 풀어드렸던 30번과. 그죠? 자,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된다는 거를 좀 확인을 해볼 텐데 대충의 개형을 좀 잡아볼게요. 대충의 개형을 잡아보시면 자, 비교를 좀 해보자. 여기서 요 함수를 그냥 편하게 px라고 하고 그냥 쓴 거야. 요 함수를 편하게 요거 넘긴 거를 qx라고 할게요. 넘긴 걸. 넘기면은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 대충의 개형이 지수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2차 함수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t니까 뭐 대충의 개형이 이런 식으로 통과되지 않을까 해요. 됐어요? 오케이? 확인됐죠?
거꾸로 그렸나? 아, 거꾸로 그렸구나. 아, 근데 잠깐만. 아, 얘에서 얘를 뺀 거잖아. 얘에서 얘를 뺀 거니까 이렇게 보자. 얘에서 얘를 뺀 거가 최소가 0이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요 친구가 지금 현재 x값의 범위가 따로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거든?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와 얘를 합쳤을 때 생기는 함수 있지. 그 합쳤을 때 생기는 함수의 무슨 값? 극소값. 극소값. 극소값이 뭐가 될 거야? 제일 작은 값이 될 거고 그 값이 얼마가 됐으면 좋겠다? 0이 됐으면 좋겠다. 이 얘기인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거 따로따로 함수로 봤을 때 말고 합쳐서 봤을 때 그 합친 함수가 최소값이 0이 된다는 건 그 친구의 극소값인 거죠. 자, 그럼 이제 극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쟤를 미분할게요. P' 구합니다. P'은요. P'은 이거 미분하시면 <clears throat> exponential 2 빠지고요. 2x 마이너스 a예요. x로 미분한 거. 그 다음에 Q'x는요. 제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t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두 개를 뺀 함수잖아요. P에서 QX를 뺀 함수잖아. 그거의 극소값 구하는 거니까 당연히 도함수도 뺀 형태가 되겠지. 그럼 얘가 뭐가 될 때? 0이 될 때가 극소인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잘 봐. 요거의 지수함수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기울기 가진 1차 함수니까 그림 그려보시면 지수함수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기울기 이렇게 되죠. 요 지점이네요. 그럼 요 지점에서는 보시면은 여기서는 직선이 더 커요? 맞아요? 직선이 더 커요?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빠지는 애가 더 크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야. 그러다가 얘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지수함수가 직선보다 커지니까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죠. 따라서 요 지점이 뭐가 되는 지점이야? 바로 극소가 되는 지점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 극소가 되는 지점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K라고 잡으세요. S라고 잡아도 되고 P라고 P는 썼으니까 K라고 잡으세요. 됐니? 그럼 요 지점에 대해서도 새롭게 표현을 해주겠다라는 얘기라고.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우리가 결국 구해야 되는 거는 DADT를 구할 겁니다. 그래서 t값에다가 적당한 값 마이너스 3분의 4 대입해가지고 계산하겠다는 얘기거든? 되니? 근데 그걸 직접 계산하기가 좀 그렇고 현재 상황은 k라는 변수를 하나 새롭게 도입을 한 거죠. 그죠? 그럼 보세요. 첫 번째, 여기다가 k 대입해봐. 여기다 k 대입하면은 두 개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죠. 그러니까 2 곱하기 exponential k-a는 마이너스 2k 플러스 t와 같아요. 이게 첫 번째. 됐죠? 아니야? 뭐야? 2가 빠졌구나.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는 자, 아까 뭐였냐면 여기 함수에다가 대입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돼요. 최소값이. 요거 까먹으면 안 돼. K라는 지점에서 극소를 갖는 거야. 그럼 그 극소가 최소가 되니까 원함수에다가 K를 대입하면 함수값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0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됐어요? 따라서 두 번째 식은 어떻게 되냐면 exponential 2k 마이너스 a가 되고요. 이게 얼마가 되냐면 요게 넘기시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tk와 같다. 이런 식이 나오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지금 왼쪽 오른쪽 여자 연립해서 소거할 건데 왼쪽 오른쪽을 비교해 봤더니 이거 두 개가 서로 두 배 차이 나네. 그러면은 첫 번째로 뽑아낼 수 있는 식은 여기다가 여기다가 두 배 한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2k제곱 더하기 2tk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k 더하기 t와 같습니다. 라는 요식이 하나 나오네요. 요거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DADT를 만들어 줄 건데 요 DADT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이제 뭐 해야 돼? 미분을 해줘야겠죠? 그죠? 됐어요? 얘를 이제 미분하러 가볼게요. 그러면은 요식을 미분해봐. 요식. 요거. 요식을 뭘로 미분해? 두 번째는 t로 미분하자는 거죠. 얘를. 그럼 t로 미분해 보시면 k가 있고 a가 있어요. 서로 다른 문자입니다. a도 함수고요. k도 함수예요. 그지? 그러면은 얘는 하나씩 해보자. 요거 미분하시면은 exponential 2k 됐니? 그 다음에 2를 곱해줘. 됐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그대로 써주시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뭐가 붙어요? dk dt. 곱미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갑니다. 더하기 요거 곱함수 형태잖아요. 그럼 뒤에 거 미분하는데 뒤에 거를 a를 미분한다 생각하시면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고요. 여기는 exponential이 되고 2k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a 돼요. 됐니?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요? da dt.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k로 미분하죠? 요 k로 k를 미분하는 거잖아요. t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2k 되고요. 뭐 써줘야 돼요? dk dt요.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 곱함수예요. 요 곱함수로 봐야 돼서요. 요 k를 미분하시면은 자, k 미분하면 dk dt만 써지고 더하기 t 미분하니까 지워지고 k가 남는 이런 구조가 되죠. 됐나요? 잠깐만. tk 미분하면 t로 미분하면 t가 어디 갔어? t가 여기 붙어야 되는구나. 네. t가 빠졌네요. 이렇게. 복잡하죠? 문자가 여러 개 들어가니까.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자, 좀 정리를 해보자. 정리를. 내가 지금 DADT인데 지금 DKDT 이렇게 묶여있는 애들 있잖아. 이거 한쪽으로 몰게. 한쪽으로 몰아서 이렇게 정리해보면 자, 이만큼에서 2에 잘 봐. 2에 exponential 2k-a 됐니? 그 다음에 요거가 마이너스 2k 플러스 t거든? 그럼 넘기시면은 플러스 2k 마이너스 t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dk dt가 되죠. 됐어요? 잠깐만. 아, 괜히 썼구나. 네. 자, 일단 써줄게. 잘 따라오시라고. 그 다음에 요만큼을 넘겨요. 요만큼을 넘기면 얘는 exponential 2k 마이너스 a dadt고 그 다음에 더하기 k 이렇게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이게요, 이거랑 똑같죠. 그래서 사라져요. 0이에요. 얘가 마이너스 5니까. 그러면 요게 DADT니까 정리해보면 자, DADT만 남기면 마이너스 K고 이거거든? 근데 이게 뭐였어? 이거였잖아. 맞아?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K 나누니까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TK가 돼요.
이런 계산을 말하면서 설명하면서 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laughs> 나도 헷갈려. 문자가 하도 많아서. 됐지? 그러면 마무리 K, K, K 지워주고. 그럼 정리해보면 오, 이런 식이 나오네. K-t분의 뭐가 돼요? 1이 되네요. 자, 그럼 우리 아까 t에다가 뭐 집어넣기로 했어? 마이너스 3분의 4 집어넣기로 했고요. K가 뭐예요? K? 이제 K만 찾으면 되겠네. K가 뭐예요? 여기서 K 값을 찾아야죠. K 값 찾아봐야지. 어디로 갈까? K 값 찾으려면 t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4 대입했을 테니까 어디 있어? 요거 있죠. 요거는 t와 k로만 이루어진 식이죠? 됐나요? 그지? 그러니까 지금 t가 마이너스 뭐였죠? 3분의 4 1대에 k값과 t값을 대입해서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지. 확인되니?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4를 t에다가 대입하세요. 그럼 k값이 나오겠죠? 2차 방정식이니까. 됐어? 그러면 2차 방정식 k가 나올 거고요. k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가 뭐가 나오냐면 계산 생략할게. K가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1이랑 그 다음에 3분의 2가 나와요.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잘 봐. 그럼 이제 문제가 선생님 k가 마이너스 1이랑 3분의 2인데 둘 중에 뭔가요? 이거거든? 자, 요거 판정하는 법까지 설명하고 마칠게요. 내가 저 그래프를 정확히 다시 그려보면 지수함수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거든? 그랬을 때 여기를 내가 k라고 잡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 절편 있죠? 요 절편, 요 식이 뭐였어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t였거든? 그럼 요 절편이 뭐냐면 2분의 t예요. 확인됐어요? 그럼 잘 보세요. 2분의 t인데 우리가 구하는 t값이 지금 마이너스 3분의 4를 대입하잖아. 그럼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음수네. 근데 k라는 값은 분명히 x절편보다 어때? 작지. 그러니까 이 값은 무슨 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1. 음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절대로 양수가 나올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판단하셨으면 되게 잘하신 거예요. 요거는 어제 없었죠. 어제 푼 문제에서는. 요 판단. 왜냐면 이게 하자가 없단 말이야. K가 마이너스 1이랑 3분의 2 둘 다 하자가 없어요.
그죠? 이 식만 놓고 봤을 때는. 되니? 2차 방정식 풀면? 근데 그럼 답이 두 개는 아닐 거 아니야. 그럼 과연 K가 왜 음수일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확인이 된다라는 거죠. 됐죠? 오케이. 네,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계산 마무리할게요. 자, 그러면은 K 자리에 마이너스 1 대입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뭐가 돼요? 3분의 4를 대입해 주시면 되고 분의 1이 되니까 문제 정답은 3이 나오는 이런 문제였습니다. 됐죠? 네. 그래서 이 문제는 어제 수능 문제 풀었던 거 2020 수능 30번이랑 같이 꼭 복습 잘 해 두시고 음함수 미분법 관련한 문제 중에 이거랑 거의 똑같이 맞다고 봐요. 사설 모의고사에서 이 문제 그대로 그냥 아이디어 갖다가 좀 연습하는 기출변형 형태로 출제가 된 거기 때문에 좀 잘 정리해 두시고 아시겠나? 오케이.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